悔改信主耶稣，中国共产党去永远祸福，永远灭亡。悔改信主耶稣，主耶稣死了十字架上，因你的罪，我众罪都赦免，因主耶稣的宝血，我去天国。毛泽东去了，永远祸福，永远灭亡。悔改信主耶稣。神爱世人，甚至将他的独生子赐给他们，叫一切信他的，不至灭亡，反得永生。约翰福音 3장 16절 성경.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죠. 人都有一死，死后且有审判。 사람이 반드시 한번 죽는다. 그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. 上帝审判，永远祸福，永远灭亡，因你的罪。 하나님의 심판이 여러분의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야. 中国共产党去永远祸福，永远灭亡，悔改信主耶稣。 중국 공산당 영원한 불못이다. 영원한 멸망이다. 회개하고 예수 믿어라. 主耶稣你的救世主，主耶稣永生神，主耶稣死了十字架上，因你的罪，我众罪都赦免，因主耶稣的宝血我去天国。主耶稣死了十字架上，因你的罪，我众罪都赦免，因主耶稣的宝血我去天国。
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여러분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 천국에 가시는
자, 저녁인데도 많아요, 사람들이.
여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 분이십니다.
悔改信主耶稣，悔改信主耶稣，主耶稣死了十字架上，因你的罪，我众罪都赦免，因主耶稣的宝血，我去天国。
선하심이 없는 곳이고요. 지옥은 하나님.